안녕하세요. 머털쌤입니다. 코드업 C 언어 기초 백제 풀이 오십사 번 go go go. 둘 다 참일 경우만 참이다. 둘 다 참일 경우에만 참을 해라 라고 되어 있네요. 둘 다 참일 경우에만 참. 두 개의 참 또는 거짓이 입력된다. 그때 모두 참일 때만 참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자. 참고로 논리연산 and and는 주어진 두 개의 논리값이 모두 참일 때만 일을 참으로 계산한다. 그 외에는 모두 영으로 계산한다. 자, 이러한 논리연산을 and 연산이라고 부르고 이렇게 점으로 표시하거나 생략하며 집합으로는 교집합이라고 의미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앞에서 말한 것처럼 느낌표는 not, and and는 이게 ampersand ampersand는 and, 그리고 파이프 기호 두 개는 or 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예시를 보면 퍼센트 D하고 일 ampersand ampersand 일 이랬죠. 이 ampersand ampersand가 오른쪽과 왼쪽이 둘 다 일이면, 둘 다 참이면 일을 반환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됐나요? 자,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입력값은 영 또는 일, 일이 두 개가 들어오고 일, 이 들어오면 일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int a b scanf 퍼센트 a 퍼센트 d 퍼센트 d ampersand a ampersand b 이렇게 받아들이겠다. printf 퍼센트 d 하고 이제 a와 and and b가 둘 다 일일 때만 일이다 라고 뜻하는 거예요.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면 얘는 일이라는 결과를 출력하게 돼 있어요. 됐죠? 그리고 얘가 일이 아닌 다른 값을 한번 나중에도 넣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에프 십일 번 컴파일 할게요. 어? 아, 컴마가 빠졌네요. 컴마 넣고 다시 에프 십일 번 실행해서 일, 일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엔터. 일이 나왔죠. 자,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여기에서 그럼 이, 이를 넣어볼게요. 이, 이를 넣었어요. 엔터. 요것도 일이 나와요. 왜냐하면 같으면이 아니에요. 자, 다른 거 해볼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또 헷갈릴라.
에프 십일 번 하고 컴파일 및 실행. 그 다음에 삼, 오, 뭐 삼, 육 이렇게 입력해 볼게요. 엔터. 그래도 일이에요. 왜냐하면 영이 아닌 값은 모두 다 일이거든요. 모두 다 참이거든요. 영이 아닌 값은 참 거짓을 물어볼 때 영이 아니면 무조건 참이에요. 그래서 참, 참 하니까 참이 나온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하나라도 영이면 영이 되는 거죠. 다시 여기 실행해 볼게요. 여기가 일, 영 하고 엔터 치면 영이죠. 하나라도 영이면 영. 그래서 and는, and는 하나라도 영이면 영이에요. 이게 세 개가 붙을 수도 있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C, 만약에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짰다. 여기에도 C가 있다. 그럼 C 세 개잖아요. 그죠? 두 개니까 둘 중 하나지. 세 개면은 어때요? 세 개 중에 하나라도, 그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했어요. 그럼 세 개 중에 하나라도 영이면 영이 되는 거예요. 하나라도 일이 아니면, 아, 영. 하나라도 영이면 영이 되는 게 and예요. 자, 실행해 볼게요. 그래서 일, 일, 일 하고 엔터 치면 일이죠. 그런데 일, 일, 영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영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하나라도 영이면 영 이렇게 알고 있으면 가장 좋겠네요. 자, 제출하러 가보겠습니다. 제출할 때는 비, 지워야 되죠. 반드시. 이게 실수 많이 했죠. 이런 실수는 안 하는 걸로. 할 수도 있죠. 뭐 찾아내면 되죠. 그게 중요하죠. 컨트롤 A, 컨트롤 C. 제출, 컨트롤 V, 제출. 자, 정확한 풀이입니다. 자, 고생하셨어요. 다시 한번 더 and, and는 그리고 라는 뜻이고 모두 다가 참이어야지만 참이다. 아니면 하나라도 영이면 영이다. 뭐 이런 식으로 편한 대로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